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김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신흥동에 나와봤는데요. 이억대 단지형 아파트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총 두 개 동이고요. 그리고 삼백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형이고요. 주차 공간까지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한 그런 입지에 있습니다. 입주금 같은 경우에 월세 보증금 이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그런 집이고요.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요. 베란다가 두 개가 달린 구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구조는 타입이 다양하시니까 직접 내방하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수인분당선 신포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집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도 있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거나 할 때 위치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층의 상가가 모두 다 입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은데요. 더욱더 좋은 점은요, 도보 삼 분 거리에 이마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보실 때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일 층에 메가커피, 편의점까지도 다 모든 상권들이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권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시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형마트, 재래시장, 대형병원까지도 인접해 있고 초중고, 유치원까지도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코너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전망 또한 굉장히 좋은데요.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 등기, 그럼 지금 내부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 등기 내부 전실인데요. 총 키 큰 장으로 총 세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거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엔 단차 시공과 띄움 시공 되어 있고 그리고 슬라이딩 삼연동 중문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길목이 거실이랑 주방이 안 보인다는 점이 가장 큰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오시자마자 붙박이장 시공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굉장히 넓게 보여지실 텐데요. 여기 지금 벽과 벽 사이가 사 점 삼 미터가 나오는 넓은 사이즈의 거실입니다. 왼쪽 편의 아트 월 자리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광폭 사이즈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또한 도배 공간이 아닌 필름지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대형 티비 무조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소파 자리 지금 사 인용 소파를 뒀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조금 남습니다. 사 인용 소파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은 공기순환기까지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우수하고 전체적으로 엘이디 간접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밝은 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그러면 이제 반대쪽에 있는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엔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무릎 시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식탁 의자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식탁 등까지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허리 숙이지 않고 소형 가전 놓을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그리고 삼 구 인덕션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식탁 자리 밑에도 지금 수납 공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또한 넉넉하게 지금 큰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 보시면 지금 어, 한 대짜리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옆쪽에 콘센트랑 공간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치냉장고 자리 이쪽에 놓으시는 걸 이제 추천드리고요. 앞쪽 공간까지도 공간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제 넓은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퀸 사이즈 침대를 뒀는데도 옆에 여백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쪽에 어린 자녀랑 같이 주무신다라고 하시면 싱글 침대 한 대 더 놓으시거나 아니면 신생아 침대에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앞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창 또한 거실이랑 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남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 방의 장점은요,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면서 화장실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의 옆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많이 크지는 않지만 데일리 옷 정도까지 수납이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파우더룸 공간까지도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파우더룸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러면 이제 안방에 있는 화장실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여기는 정사각형으로 반듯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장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또한 지금 베란다가 딸려있는 방이고요. 수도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엔 가장 작은 방이니까요. 자녀가 많이 없으시다라고 하시면 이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걸 이제 추천드리겠고요. 만약에 자녀 방으로 활용하신다라고 하시면 이제 침대, 책상, 책장대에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침대 놓으시고요. 책상, 책장까지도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방 또한 베란다가 같이 딸려 있는 방입니다. 근데 베란다 아까 옆에 있던 방의 베란다 사이즈가 두 배가량 더 넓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여기 또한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시스템장을 설치를 하시면 팬트리 공간이나 아니면 잔짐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은 베란다 사이즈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화장실인데요. 메인 화장실 직사각형으로 잘 나와 있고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큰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고 젠다이랑 세면대, 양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랑 다르게 사이즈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부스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전은 해바라기 수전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코너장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전 다시 한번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은 어떠셨나요? 여기는 인천시 신흥동이고요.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인천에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 현장입니다. 지금 단지형으로 되어 있고요. 세대수 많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그리고 이마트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굉장히 편한 구조고요. 그리고 역까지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집입니다. 방 사이즈 모두 다 큼직큼직하고 특히나 안방이 메리트가 있었던 방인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요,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